드럼 브레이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 한번 와볼까요? 카메라만 가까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드럼 브레이크는 아까 우리 전륜 브레이크하고 또 다르죠. 전륜 브레이크는 디스크를 양쪽에서 잡아줬지만은 얘는 또 다른 원리예요. 얘는 어떤 원리냐면은 이 가운데 있는 이 부품이 뭐냐면은 휠 실린더라고 얘기합니다. 휠 실린더. 이 친구는 오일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 양쪽이 벌어지는 거예요. 벌어지는 원리입니다. 밖에는 원래 드럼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라이닝이 있는데 어떤 상태 될까요? 이게 위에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벌어지면서 바깥쪽에 있는 드럼에 꽉 끼는 거예요. 아까 우리 디스크 브레이크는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였죠. 얘는 오히려 벌어지면서 드럼에 끼는 거예요. 그러면 제동력은 전륜 브레이크가 좋을까요? 얘가 힘이 더 좋을까요? 얘가 힘이 더 좋아요. 얘는 밟으면 세게 밟으면 밟을수록 그 힘이 더 증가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자기작동이라고 얘기합니다. 자기작동. 그래서 얘는 보통 우리 트럭 쓴 차, 트럭이나 큰 화물을 실는 차들은 다 이걸 사용하게 되어 있어요. 일반 소형차에는 잘 안 씁니다. 대부분 다 트럭 위주로, 소형 트럭, 포터, 뭐 봉고3 이런 차들 위주로 하고, 또 대부분 다 더 큰 트럭들은 네 바퀴 다 드럼 브레이크를 쓴 차도 있어요. 버스도 이렇게 왔죠. 예, 그런 차들도 있고, 자, 앞에는 우리가 패드를 했지만은 뒤쪽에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거는 뭐냐면 라이닝이란다. 라이닝. 라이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라이닝. 그 다음에 여기는 설명했죠. 휠 실린더, 라이닝. 그 다음에 이 라이닝이 부착된 이 부분 있죠. 쎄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뭐냐면은 그 가수 SES에 보면은 슈 있죠. 슈. 예. 유진 바다 있지만은 얘는 이제 슈라고 얘기를 합니다. 슈. 이거 사실 얘가 참 중요하죠. 예, 슈라고 얘기를 해요. 슈에 공장에서 라이닝을 이렇게 부착해서 나오는 거죠. 그 자체가 통째로 해서 뒷 라이닝을 얘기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보면은 스프링이 3개 있죠. 3개 있죠?
네.
그 외에는 없죠. 이거는 뒤에 있는 사이드 브레이크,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하나, 둘, 세 개만 알면 됩니다. 어떤 원리를 했죠? 이게 벌어지는 원리 있죠. 한번 벌어졌다가 다시 얘를 모아주는 건 누굴까요? 여기죠. 이거 이 스프링이거든요. 정확한 용어로는 상부 리턴 스프링, 하부 리턴 스프링. 이게 벌어졌다가 다시 안으로 모은다 해서 리턴입니다. 그래서 상부 리턴 스프링과 하부 리턴 스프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물어보면 아마 선생님 생각할 때는 이 위에 있는 이 나사 부분 보이죠? 나사 부분, 이 부분. 이거를 조정 스크류라고 얘기합니다. 조정 스크류. 조정 스크류. 얘가 우리 사이드 브레이크 간격을 조정할 때 쓰는 거예요. 이걸 돌려가지고 어느 정도 간격을 벌려줘야 돼요. 드럼이 안 끼워진다는 건 너무 많이 벌어진 거죠. 그리고 드럼이 너무 잘 끼워지고 돌려봤는데 아무런 소리도 안 나. 이건 너무 또 간격이 작은 거고. 그래서 어느 정도 벌려줘서 딱 끼웠을 때 드럼을 돌렸을 때 약간 사르륵 사르륵 하는 이 긁히는 느낌 좀 나야 돼요. 그래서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 조정하는 조정 스크류 맞죠? 그 다음 그러면 이거는 누구냐? 얘는 이것은 무엇이냐? 조정 스크류 레버랍니다. 레버. 조정 스크류 레버. 그럼 이거는 조정 스크류 레버의 스프링이겠죠. 조정 스크류 레버 스프링, 조정 스프링, 조정 스크류 레버. 이거는 조정 스크류고요. 상부 리턴 스프링, 하부 리턴 스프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는 shoe라고 얘기를 했죠. Shoe 안에 보면 스프링 양쪽에 보이시죠? Shoe를 그대로 가져가서 shoe를 hold 시킵니다. 그래서 shoe hold down spring이라고 합니다. Down spring. Shoe를 hold 시킨다 해서 shoe hold down spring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위에 있는 장치는 컵은 뭐냐? Shoe hold down spring cup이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용어가 기니까 그냥 우리끼리 있을 때는 그냥 컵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컵이 하나, 두 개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shoe hold down spring의 컵입니다. 얘가 뒤에 핀도 하나 양쪽에 있어요. 핀. 핀이 또 양쪽에 존재합니다. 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여기 있는 거는 백판이라고 해요. 백판. 다른 말로 back plate라 얘기하기도 하고 백판이라고 얘기합니다. 백판에 조립할 때 기본적으로 백판에 여기 있는 게 뭐라고요? 휠 실린더. 바깥쪽에 이 부분은 뭐야? 브레이크 라이닝. 이 안쪽에 있는 쇠를 브레이크 shoe. Shoe라 얘기하고 스프링 3개 있댔죠? 위에는 상부 리턴 스프링, 밑에는 하부 리턴 스프링.
리턴 스프링, 리턴 스프링,
자, 여기는 제일 중요한 부분 뭐죠? 조정 스크류죠. 이거는 조정 스크류 레버.
레버,
이건 조정 스크류 레버의 스프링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스프링,
이러면 이 용어에 대해서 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신 거고요. 역시 이 뒤에도 bleed screw가 있죠. Bleed screw 있죠. 이것도 그 투명관 연결해가지고 2회 정도 풀고 브레이크 페달을 계속 밟으면은 오일이 나오게, 처음에는 공기층이 나오다가 오일이 계속 나올 때는 브레이크 패드 밟은 상태에서 잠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 브레이크 에어 뺄 때는 운전석에서 마스터 실린더 가장 먼 쪽 이쪽부터 빼고요. 그 다음에 그 반대쪽 이쪽 빼주고요. 어느 정도 두 개 빠지면은 reservoir에 오일이 없을 겁니다. 오일 가득 채우고요. 다시 보조석 빼고요. 운전석 빼면은 정석 작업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설명은 거의 다 됐어요. 드럼 브레이크는 가장 큰 장점은 이게 벌어지면서 제동되기 때문에 또 면적이 넓잖아요. 바로 자기 작동입니다. 힘이 그대로 많이 증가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단점이 있으면은 얘는 드럼 안에 있기 때문에 열을 많이 받습니다.
열을 많이
잘 식지를 못해요. 그런데 쟤는 잘 식죠?
네.
휠에 의해서 잘 식어요. 요즘에 에어댐도 달고 뭐 그런 거 많던데 잘 식어요. 그러니까 요즘 추세가 뭐냐? 앞에도 디스크 브레이크, 뒤에도 디스크 브레이크. 디스크 브레이크 가운데 한 조그맣게 드럼이 또 들어가 있어요. 주차 브레이크 드럼이 조금 있어요. 예, 조그마한 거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주차 브레이크 있으면서 뒤에 디스크 브레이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추세가 그렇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근데 버스나 큰 차들, 뭐 대형 덤프트럭 이런 차들은 앞뒤 다 드럼 브레이크를 활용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고요. 예, 설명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